자, 안녕하세요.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좀 나왔는데요. 이 현장도 아직 오픈 준비 중이라, 가오픈 중이라서 조금 주의가 어수선합니다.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오늘의 현장 너무너무너무 좋은 건 뭐냐? 분양가가 아마 파주 운정, 파주 야당, 파주 상지석동 통틀어 가장 낮은, 낮은, 낮은 분양가로 들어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왜냐? 분양가가 아직 삼억 초반입니다. 그럼 방이 한 개? 두 개? 아니요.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삼십 평대 분양 현장. 오, 그 정도 현장이기 때문에 가오픈 중이라서 조금 어수선하지만 얼른 촬영을 좀 하러 나왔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자차로 오 분도 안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를 타면 상암동까지 가는데 천천히 규정 속도로 가셔도 이십오 분 이내에 도착을 하십니다. 서울 진입도 삼십 분 안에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운정역, 야당역 다 이용은 하실 수 있는데요. 도보는 좀 멀어요. 배 마을버스 이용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차를 이용하시면 삼 분, 많이 걸리면 사 분 도착합니다. 그런데 이 현장은 또 게다가 이 조망권이요, 숲이에요. 그래서 눈앞에 푸릇푸릇한 나무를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만큼 공기 좋고 조용하고 살기 좋은 현장이라는 거죠. 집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용하실 때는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을 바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조금만 나가면 롯데 슈퍼가 있고요. 롯데 슈퍼보다 더 큰 대형마트를 원하시면 여기서 차를 타고 한 십 분 정도만 가시면 이마트, 홈플러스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초, 중, 고는요, 여기서 아파트 단지 쪽에 모든 초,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여러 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학군도 굉장히 괜찮은 지역이라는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로, 제이자유로 다 이용 편한 거 아시죠? 제이자유로, 자유로를 타면 나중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그다음에 수도권 순환도로 다 타실 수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 이제는 상지석동, 야당동 설명 안 드려도 아마 도로 정도는 아실 것 같습니다. 정말 착한 분양가의 요 현장 지금부터 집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지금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이 엄청 넓어요. 그쵸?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실 다 이 벽면을 템바보드로 마감을 해주셨거든요. 보세요. 들리시죠? 아, 요즘 트렌디한 아이템으로 마감도 너무 멋지게 해주셨고요. 여기 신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지금 네 칸이나 되니까 뭐 무리 없이 신발 수납 가능하시고요. 데일리 슈즈 넣는 공간 이렇게 마련돼 있잖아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 혹시 모르실까봐 일괄 소등 적어드렸습니다. 친절하게 일괄 소등 버튼 있고요. 뒤에 삼연동 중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전실이 넓으니까 유모차, 자전거 뭐 무리 없이 수납 다 가능하세요. 자, 들어오세요. 들어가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지금 요 공간이 보시면 팬트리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문 앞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이제 보기 싫은 것들 다 여기다 집어넣고 계절 가전 같은 거 다 집어넣어도 좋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청소기 같은 거 여기서 충전하는 곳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듯하게 보여집니다. 구조 한번 설명드리고 가야겠죠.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 자, 맞은편에 주방. 그리고 이제 들어오는 곳이 약간 복도식인데요. 지금 복도식으로 돼 있는 곳에 보면 다용도실 있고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번 방, 삼 번 방이 있고요. 전실 들어오는 삼연동 중문 옆으로 메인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안방. 이렇게 그래서 방이 세 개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이 사천이백, 주방까지는 칠천삼백. 어우, 넓죠? 전혀 답답한 감이 없어요. 대면형 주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단열, 방음, 소음 차단 당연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삼성 무풍 에어컨 거실형으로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틀어놓으면 주방까지 시원하잖아요. 요리하실 때 땀 흘릴 일이 없겠죠. 어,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등 같은 경우도 라인으로 따라서 이렇게 라인 등을 매립을 해드렸어요. 요즘 트렌드는 큰 등을 부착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라인 등으로 심플하면서 집이 훨씬 개방감 있어 보이게 인테리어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소파홀로 이용하신 이 공간은 보시면 이렇게 위에 상부창으로 환기창을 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저 뒤에 황룡산, 황룡산 view예요. 그리고 왜 골프클럽, 제가 이전에도 몇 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골프클럽이 있어요. 골프클럽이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산세 좋고 공기 좋고 그런 현장이라는 거죠. 자차를 이용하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엔 불편하진 않지만 공기는 너무 좋은 현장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은편 보시면 여기는 지금 아트 월로 이용을 하셨는데요. 아트 월만 지금 보시면 타일 색깔이 조금 달라요. 자, 대리석 느낌 나는 그레이 톤의 타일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어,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아트 월로 이용을 하시는데 이 정도 벽면이면 뭐 칠십오 인치 이상 티비 두셔도 좁지 않다라는 느낌 아마 드실 듯 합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폴리싱 타일인데요. 무광의 폴리싱 타일로 이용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 물 쓰셔도 전혀 무리 없이 이용 가능하시다라는 거 아시겠죠? 맞은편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앞에 대면형으로 쓰실 수 있는 주방이기 때문에 여기는 식탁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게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바 의자 두시고 사 인 가족이 쓰시기에 부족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삼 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복합 레인지가 있는데 여기서 끓이면서 같이 식사를 하셔도 좋겠죠. 자, 위에 보시면 하츠우드 시공을 해드렸으니까 여기서 조리하면서 뭐 냄새 걱정할 거 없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공간 이렇게 넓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공간 넓으니까 이 공간들을 조리대로 이용하셔도 되고 소형 가정 놓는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사각 싱크볼, 한샘 사각 싱크볼이 크고 깊은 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브라 수전 되어 있고요. 앞에 케이씨씨 이중창인데요. 환기창 충분하게 확보해드렸어요. 근데 이쪽이 정말 산에서 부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거든요. 그래서 눈이 답답하지 않게 앞에 하고 조금 거리가 있어서 그렇게 답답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같은 경우에 상부장은 약간 웜 화이트, 밑에는 살짝 그레이로 해서 안정감 있는 톤으로 좀 마감을 해주셨고요. 이 공간도 넓잖아요. 보시다시피. 그래서 공, 이 주방 공간은 좁지 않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옆에 보시면 포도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이렇게 사이즈 딱 맞게 장까지 짜서 해드렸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런 것들은 뭐죠? 무료 옵션이겠죠. 그래서 지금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완전 세트로 무료로 드릴 거고요. 다용도실은 여기가 아니라 바로 뒤에 있어, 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열고 들어가 보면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엄청 넓습니다. 보이시죠? 제 말이 울릴 정도로 굉장히 넓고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이 높이에 세탁기 건조기 쌓으셔도 높이에 전혀 방해받는 거 없고요. 게다가 환기창 요렇게 나 있으니까 뭐 여기에 곰팡이 결로 하수구 냄새 날릴 전혀 없겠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단차 시공을 했습니다. 요렇게 단차 시공을 했기 때문에 밑에서 물을 조금 쓰시더라도 전혀 물이 역류될 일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이 공간이 굉장히 넓잖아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죠. 그러면 보조 주방 같은 거 시공을 하셔도 좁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팬트리처럼 장을 짜서 넣으셨더라도 완벽하게 또 팬트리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사이즈로 충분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지금 벽면은 탄성 코팅 마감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곰팡이 걱정 일도 안 하셔도 됩니다. 다용도실 맞은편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 들어가는 벽면도 보세요. 다 템바보드로 이렇게 다 마감을 해드렸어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안방 사이즈는요, 거의 정사각형이에요. 삼천사백오십에 삼천사백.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는데 양쪽 공간 넉넉하게 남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다가 뭐 서랍장 같은 거 두셔도 되고요. 한쪽에 붙박이장 시공을 하셔도 작지 않은 사이즈인데요. 앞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환기창, 상부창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뭐 환기나 채광은 걱정할 게 없고요. 이 방에도 삼성 무풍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시원하게 이용이 또 가능하시고요. 파우더룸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현장은 드레스룸이 대신 따로 있지 않거든요. 그럼 이 공간에다가 이렇게 시스템 행거 기역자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파우더룸처럼 화장대를 두고 이용하셔도 괜찮고요. 가리개 커튼 같은 거 쳐서 이 공간만 따로 분리해서 이용을 하셔도 괜찮을 듯 보여집니다. 부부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부부 욕실 사이즈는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세면대 양변기 사이즈가 넉넉하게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오히려 샤워기 넣으려고 공간을 무리하게 좁게 만드는 것보다는 넉넉하게 쓰실 수 있도록 설치를 좀 했고요. 여기 샤워기도 따로 설치를 해드렸으니까 필요하시면 요걸로 또 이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앞에 거울로 된 수납장 엄청 큰 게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수납 걱정은 또 할 게 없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안방 욕실입니다. 자, 이 번 방인데요. 다용도실 바로 옆에 이 번 방이 있습니다. 자, 이 번 방 사이즈 이천육백십에 이천팔백십. 이렇게 이천팔백 정도 되니까 좁지 않은 사이즈라 침대 들어가고 이렇게 책장을 쭉 놓고 책상 두시더라도 아이들 방 전혀 작지 않고요. 서재로 쓰셔도 전혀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자, 위에 보면 상부창으로 환기창 충분하게 내드렸고요. 이 방에도 삼성 무풍 에어컨 시공되어 있죠. 시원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템바보드 벽면을 쭉 따라서 오시면 삼 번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들어가 볼게요. 삼 번 방은 사이즈가 정사각형이에요. 이천팔백, 이천팔백십. 이 번 방보다 살짝 이십 센티미터 정도 정도 큰데요. 큰 차이 없으니까 아이들 싸우지 않게끔 두셔도 괜찮습니다. 앞에 상부창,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이 방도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는데 복도는 아까 제가 폴리싱 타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방은 강마루 시공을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방은 조금 분리된 느낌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어요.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은 당연히 메인 욕실이니까 사이즈가 넉넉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사이즈 넉넉하게 시공을 해드렸으니까 여기서도 좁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정도 공간이면 사실 이동식 욕조 두셔도 작지 않은 공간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뭐 요것들도 아이 씻길 때 불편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위에 젠다이 있고요. 거울로 된 큰 수납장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뭐 욕실로서 부족함 없죠.
자, 집을 좀 다 보여드렸는데 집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자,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먼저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현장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분양평수 삼십삼 평형입니다. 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 분양가가 너무 착하니까요. 그래서 분양가가 삼억 초반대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집 찾아드리고 싶은데 실입이 많이 오르고 대출 이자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이 현장 분양가 저렴하죠? 착하죠? 게다가 실입주금 이천. 생애 최초 내가 집을 마련하겠다! 무입도 가능한 현장이니까 언제든 메종티비로 전화 주시면 써니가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분양가 착하고 실입주금 착하고 집 구조 좋은 집 또 찾아서 써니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지석동에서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